햄버거 먹으려고 직원들이랑 사왔는데 이 에그 불고기 버거 맥도날드 거. 거진 크기가 한 입 컷입니다. 그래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한 입에 먹는 걸 한번 찍어볼까?
제가 먹을게요. 나 이거 한 입 힘든데?
와, 근데 한 입은 안 될 것 같아.
뭐야?
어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와.
어, 살벌하다. 와,
<laughs> 내 것도 한 입 컷.
위기다.
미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버거래.
음, 치즈버거?
호떡 가운다 또.
응? 이게 왜
아!
내 거야?
그렇겠죠?
어. 한 입이 되긴 되는데 <laughs> 좀 힘드네.
뽑으시는 줄 알았네.
아, 소리는 일부러 낸 거예요.
아.
맛은 있다. 양이 너무 작다. 이거 진짜 한 20개 먹겠다 이거.
옛날에 햄버거 먹방 하자.
10개 먹었어 벌써.
그죠? 뭘로 먹은 거야? 롯데?
롯데리아 10개.